오늘은 이 바이크를 타고 사파 시내를 벗어나서 재밌는 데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그 다른데 바이크를 빌리려고 했는데 우리 호텔 사장 형님이 바이크 있다. 근데 거기보다 삼만 동 비싼 거야. 근데 형님이 대신 여기는 기름이 꽉 차 있다. 근데 어차피 거기서 오토바이 빌리면 기름 넣어야 되거든. 난 좋지. 여기서 빌려서 갔다가 바로 호텔에 반납하면 되니까 기름까지 해서 십오만 동에 돌아다녀 볼 겁니다. 두둥. 소바 진짜 크죠? 우와, 와, 씨. 와, 오늘 복 받았다. 날도 좋아. 내가 여기를 다 보여드리지 못하죠. 오는 내내, 오는 길 내내 그냥 진짜 다 이런 풍경이야. 길 가다 중간에 홈스테이인데 뭔가 이 풍경이 좋아 보여서 내렸어요. 사장님한테 여기 좀 이렇게 막 내가 여기 봐도 되냐 그랬더니 어, 괜찮대. <laughs> 아, 진짜 미쳤다는 표현이 이때 쓰는 거야. 와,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정말 미쳤어. 너무 미쳤어. 와, 진짜 씨. 내가 처음 사파 왔을 때는 바이크 투어를 안 했단 말이죠. 그때는 많이 걷기만 했는데 아, 이렇게 더 많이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뭐 돈 내는 거 아닌가? 와, 씨, 이거 안전장치도 없는데 이거. 어. 여러분, 이거 보는 거 이만 동 천 원이니까 가치를 확인해 볼게요. 아, 여러분 <laughs> 이거 천 원 안 내실 겁니까 이거? <laughs> 아, 이거 여러분 이거 천 원 내고 이거 보세요. 제 인생 사진 찍습니다. 인생 사진. 진짜 이 영상은요, 제 눈에 담기는 거에 십분의 일도 안 돼요. 특히 날씨가 오늘 도와줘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 맑으니까. 와, 최고다 최고 진짜. 폼 잡을 때 많아요 여러분. 폼 좀 잡고 가십시오. 여기는 실버 waterfall, 실버 폭포라는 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만 동이네. 여기도 티켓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와, 이 왕 티켓. 이게 보니까 좀 올라가야 됩니다. 약간 등산을 해야 돼요. 어, 힘들어. 으, 생각보다 꽤 올라가네.
와, 굉장히 높이서 떨어진다. 하늘에 구름 움직이는 거 봐요. 와, 낮 되니까 더워. 진짜 오늘 날씨가 다 한다. 날씨가 다 해 진짜. 어, 여기서 보니까 진짜 훨씬 높다. 엄청 가파르고. 날도 더운데 여기서 등목이나 한번 했으면 좋겠네. 아, 아, 우리 한국에서 온 친구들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에서 온 이호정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엄청 건강하다 친구들. 되게 예의 바르고. 아까 감사합니다. 아, 아, 혼자 다니는 방법이 있어요.
저 나중에 나이 먹어 혼자 다니고 싶어가지고. 어, 어떻게?
결혼 안 하면 돼요.
아, 아 결혼하고 싶어요, 제가.
아, 그, 그러면 못 가요.
아, 근데 한 삼십 후반쯤에.
아, 그때는 돼요.
아, 그땐 돼요?
어.
여행 다니다 짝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예.
아, 제가 지금 그 노력을 했는데. 아, 오늘 여기 한국 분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형님들. 아, 이 네 분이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되겠네.
아, 아, 만, 저희 미래예요.
에. 아, 내 친구들 다 어디 갔냐. 애들 그만 보고 좀 나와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
예!
Subscribe. 갑자기 또 어느 순간 안개. 너무 추워서 또 옷 입었어요. 오, 엄청 추워. 내가 지금 여기를 갈 거란 말이야. 여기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저 좀 비싸거든. 진짜 로또다. 운이 좋으면 쫙 보이는 거고, 운이 안 좋으면 그냥 허연 겁니다. 롱메이란 데를 왔어요. 주차장에다가 제가 오토바이 주차를 했고요. 이게 지금 엘리베이터야. 무료 같은데 이걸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 비싸요. 오십만 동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같이 하는지 잘 모르겠어. 확인해야죠. 와, 얘 완전 이뻐. 와, 야 이놈아, 얘 완전 이뻐. 야, <laughs> 야, 귀여워. 너 얼굴 봐야죠. 얼굴 엄청 귀여워. 으. 잠깐만. 어, 이렇게 카드 같은 걸 주세요. 이 바깥에서 뭐 또 이렇게 환승 차를 타나봐. 열두 시 십팔 분이야? 배가 살짝 고프긴 한데. 갔다 와서 먹을까? 갔다 오자. 아, 이렇게 이제 승합차가 와요. 일 분 올라온 것 같은데? 위에서도 뭐 이렇게 많이 팔아. 군것질거리도 팔고. 잠깐만. 카드는 여기서 그냥 바로 반납이네. 그래서 딱 찍어주고 끝이야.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또 타고 올라간다. 이 엘리베이터 어느 정도 사람이 차야 열어줘요. 그래서 같이 타고 가는 거야. 어우, 생각보다 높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기다렸나봐. 잠깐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에이, 엄청 올라가네. 끊임없이 올라가. 드디어 올라왔어요. 오. 아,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잘 해놨어. 에이, 두근두근거려. 모자 날라갈까봐 이거 여기 그냥 걸어놔야겠어. 여기 봐요.
여기부터 가볼까? <laughs> 여러분, 와, 와, 이거 아까 올라오다가 본 데들 있죠? 그런 거 안 가도 돼. 그냥 그냥 일로 바로 오세요. 저건 뭘까? 이거 프리? 타는 거는 또 십오만 동이에요. 탈게요. 아, 내 팔이랑 이렇게 묶어서. 오케이 오케이, 까마 까마. 아, 아 여러분 갑니다 여러분. 아, 이게 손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기계가 하는 거야. 그래서 기계가 뒤로, 어우, 날 막 당기고 있어. 어, 엄청 당겨 여러분. <laughs> 아! 미쳤다. 자, 여러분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One more. 진짜 풀스윙이야 요네. 어? 아! 야! 여기부터가 사실 여기 롱메이의 제일 유명한 하이라이트입니다. 모든 통유리로 돼 있는 길. 여러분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 못 오십니다. 와, 살 떨려. 진짜 살 떨려. 처음에는 오십만 동 내는 거 좀 아까울 수도 있다 약간 고민도 살짝 했거든요. 여기는 무조건 오십시오. 와. 자, 마지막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여러분 바람까지 심하게 불어서 막 몸이 막 이렇게 기우뚱기우뚱하니까 더 무서워. 으. 스윙 그네 한 거 말고도 액티비티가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이천삼백삼십삼 미터입니다 해발. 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 가도 된대요. 우선 뭔지 잘 모르겠으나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뽕을 뽑아야 되니까. 이게 십오만 동인데 사람이 없어. 자전거 같은 거 타고 건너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이거 구름다리랑 다 영업을 안 해. 저기 뭐가 또 있나? 여기는 뭘까? 아, 사진 찍기 좋게 해놨어. 프리? 아, 여기는 그냥 마음대로 할 수 있대요.
이거를 건널 수가 있어? 알죠? 나 안 되는 거 없는 거. 뭐 양말 벗으면 되는 거지 뭐. 씨. 아, 빠지진 않겠지 여기. 으, 물 졸라 차가워. 으. 뭐 쉽게 쉽게 되는 게 어딨어. 이렇게 해야지. 그럼 피아노도 한번 쳐볼까? 이건 누구 피 흘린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 temple이 있어요. 근데 이게 불교 사찰인지 모르겠어. 누가 가라오케 노래 부르고 있어 지금. 아, 불교 사찰이에요. 절이에요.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 놓은 사찰인지 아니면 원래 있는 사찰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기서 가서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여기 클라이밍 하는 데도 있었네? 어느 미친놈이 저기서 클라이밍을 해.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예, 있으니까 있겠지? 아, 진짜 보기만 해도 아찔하다 저거. 씨. 그냥 절벽이야 절벽. 저 밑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아, 이제는 그러면 여기 내려와서 밥을 먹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한 시 반이야. 치킨 내려오면 이렇게 이런 거 파는 데 있어. 숯불에다가. 우선 차를 이렇게 한 잔 주셨어. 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이게 찰밥이거든요. Sticky rice. 나 이거, 이 밥은 색깔마다 맛이 다릅니까? 이 찰밥이 보시면 색깔이 막 있어요. 근데 이게 다 맛이 다르대. 아, 이거 육포. 아, 이거 육포 주셨어. 이거 yellow. 어. 아. 우와. 망치. 나 소세지. 어. 생강을 많이 쓴다 그랬잖아 여기가. 이것도 생강이 절였어. 생강향이 나. 맛있어요. 이게, 이게 이것도 육포야. 와, 맛있다. 계란은 그냥 계란입니까? 아니면 안에 병아리가 있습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또 구워서 주시는구나. 어? 이거는 이건 사슴고기래요. 아, 이, 아우. 닭가슴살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사실 사슴고기는 처음 먹어봐요. 맛있다. 이거 소금 땅콩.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음, 맛있다. 너무 좋아. 영, 영. 음, 안 맛있을 수가 없죠, 소세지야. 영, 영, 연, 연.
Ngon.
아, 어려워. 렁, 렁. 달걀 우리랑 비슷해. 이게 소금 찍어 먹는다. 아, 아. 난 이런 걸 왜 이렇게 잘 먹는 걸까? 뜨거워. 좀 이따 먹어야겠다, 계란은. 찰밥이 너무 맛있어. 하나 더 먹을까? 뭐 이렇게 먹고 나한테 얼마를 받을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상관없어요. 왜냐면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상관없어요. 여기도 너무 친절해. 상관없어요. 그냥 얼마를 달라 그래도 줄 거예요. 뭐 얼마나 달라 그러겠어. 이거는 색깔이 소세지 같아. 아, 뜨거.
Ăn nó giống nhau.
막 맛이 크게 다른지 잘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길이 여기 보이시죠? 기가 막혀. 이 커브길이. 여길 왜 왔냐? 한국 사람들은 안 오는 viewpoint 맛집입니다, 여기. 근데 이게 생각만큼 막 엄청나게 어 viewpoint 뭐 이런 맛집 느낌은 아닌데. 그래, 여기를 올라가는 거네. 야, 기가 막히다. 미쳤죠. 와, 너무 이쁘다 이게 길이. 이게 제일 이쁘네. 아, 내가 오늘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준 것 같아. 그러면 저는 이제 슬슬 시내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파호수 이렇게 깨끗하고 이쁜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두둥 탁! 아, 씨. 여기도 늦게까지 운동하시는 분들 계셔. 오운완 일대 보면은 이 나무가 엄청 많이 배달을 하고 막 이렇게 해요. 이것은 무슨 나무입니까? 아, 맞아. 이게 그래서 이게 붉은 나무여야만 된대요. 요번에 이제 우리로 치면 설날 같은 거 있잖아, 베트남. 그것 때문에 여기저기 다 이 나무가 완전히 막 배달이 엄청나고요. 집집마다 다 이걸 하더라고, 동네방네. 어, 이거 이거 뭐지? 분, 이게 뭐지? 분짜?
진짜.
이, 이거? 분짜. 분보후이 시켰어요. 분보후에. 잠깐만. 와, 금방 나온다. 오, 와, 엄청 맛있어 보여. 국물 한번 쑥 먹어보고. 음, 고추도 좀 넣고, 마늘 절인 거 이것도 좀 넣고, 쭉. 마지막 날 밤이니까 좀 뜨겁게 맵게 화끈하게. 매운 소스 이거 엄청 매워요. 싹. 야채도 이만큼 넣어줍니다. 목소리가 작은 이유는 손님이 많아요.
음, 족발 부위 같거든? 근데 그냥 삶은 건가 봐. 간이 안 돼 있어. 이 살코기도 보니까 족발 쪽이야. 진짜 딴 건 안 땡기는데 서울 가면 순댓국에 소주 먹을 거야. 매운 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아 매워. 엄청 매워. 이게 약간 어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약간 제기 같은 건데 저렇게 이렇게 주고받는 거를 이 많이 많이들 해요 여기서. 이거 봐. 아니 우리 어릴 때도 우리 제기차기를 우리도 친구들끼리 모여서 저렇게 했잖아요. 많이 차기. 여기 여자애들도 되게 잘 차요. 이 브랜드가 여기저기 되게 많단 말이죠. 손님이 항상 많아. 한번 먹어보고 싶어. 뭘 파는 건지. 엄청 싸요. 내가 시킨 게 제일 비싼 건데 이만 오천 동이야. 천삼백 원. 냥아. 아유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슈퍼 선데이. 느낌은 맥도날드랑 뭐 다를 바 없어. 맥도날드랑 똑같아. 개맛있어. 꾸덕꾸덕. 음. 이제 좀 매운 게 가라앉네. 어우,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행을 하면요, 아 진짜 시간 빨라. 왜 이렇게 시간 빨라? 시간 좀 멈춰라 좀. 아 너무 빨라. 여기는 지금 깨깨마을 내려가는 그 길이에요. 여기 애기 봐. 야, 너 왜 이렇게 귀엽니? 여기 오늘 고양이 왜 이렇게 많이 만나? 저는 지금 여기로 왔어요. 컬러바라는 데입니다. 컬러바. 메뉴를 보고 있는데 저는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얘, 얘 여기 와 있어. 얘 여기 와 있어. 애플 와인을 시켰어요. 저한테 아주 뜻깊은 공간입니다, 이곳이. 껌껌하고 음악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
아, 얼굴이 껌껌하게 나오네. 괜찮아요. 얼굴이 지금 빨개요. 술 먹어서. 뭐 유튜브 하기 전에도 여행을 엄청 다니는데 이 여행을 하게 된 계기가 사파 처음 왔을 때 칼라바이에서 어느 날 밤이었어요. 그날도 오늘 먹은 것처럼 그 사과 와인을 두 잔 마셨는데 지금보다 술도 더 못할 때였어요. 근데 진짜 아, 아니 뭐 물론 그때도 혼자였어요. 아, 뭔지 모르는데 막 가슴이 막 차오르면서 아, 너무 행복한 거야. 아, 이래서 여행하는구나. 그게 정말 여기를 빡 치는데 아, 여행을 해야겠다. 더 많이 여행해야겠다. 그날 이후로 진짜 미친듯이 여행 다닌 거예요. 시간만 나면 다닌 거야. 돈만 조금 모이고 시간만 나면 무조건 여행. 그래서 지금 갔었던 저 칼라바는 저한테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잊을 수가 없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분들이 꽤 계시다. 이제 여행을 하다가 대충 외모만 봐도 이제 한국 사람 느낌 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식사를 하고 나와서 막 어, <clears throat> 이 소리 딱 내면 딱 내는 순간 한국 사람이다 딱 알아요. 아, 이런 소리 많이 내. 음, 아, 이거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음, 아, 이거 딱 한국 사람. 어, 이거 한국 사람.